꽃사시요 꽃이사 사랑 사랑의 꽃사시요 꽃이사 사랑 사랑의 사시요 이송에 저송에 안고송이 향기가 흘러나와요. 이꽃 저꽃 저꽃 해당화 모단화 날쳐 지쳐 민간이쳐 차량 목단의 장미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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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사시요. 꽃사시요 꽃이사 사랑 사랑의 꽃사시요. 한 송이 두 송이 만송이 노래가 절로 나와요. 이꽃 저꽃 저꽃 이꽃 숭구성화 목령화 그쳐 당쳐 민간약초 이만 국가의 수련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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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사시.
내가 이 박수 받자고 한 거 아닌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보시죠. <laughs> 야, 아니 내가 이 의상값만도 얼만데, 내가 이 의상값만도 얼만데 씨방 이 박수 받자고 내 옷값도 안 나오네 씨발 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 박수! 아이고, 야, 대한민국 판소리는 여자, 어? 갖다 놔봐. 나같이 이쁜가? 나같이 이쁜 거 봤어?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이방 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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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방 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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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판소리는 사람 이 오늘 아홉 놀자 저만그 가거라 뒤태를 보자 어짱어짱 걸으라 걷는 태를 보자 빵 끝웃으라 입속을 보자 아미도 내 사랑 붕등 부둥둥 오와둥둥 내 사랑. 내가 더 잘하잖아.
맞아, 맞아. 내가 아이고 참말로 어쨌든 간에 이렇게 걸음뱅이가 참 이렇게 이쁘게 옷 입고 참 공연하는 건 처음 일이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인생은 일장 주몽이 한멍은 십일흥이라. 사람은 한번 죽어서 북만 살짝 따라면 다시는 모르게 인생살이래요. 어? 죽으면 썩을 놈은 손목가지고 뭔게 끼고 지랄했어요. 잘한다 싶으면 박수도 많이 쳐주고, 어? 잘한다 싶으면 죽으면 썩을 놈은 저동안에 밥만 처먹지 말고 함성도 좀 질러주고, 씨발놈은 동네가 말귀를 못 알아듣네. 다시 한번 절을 해야 돼. 차리 역청해. 꼭 씨발 말을 해줘야 말귀를 알아듣구만. 오메 오빠 나 그런 거 안 줘도 되는데. 그런 거 안 줘도 돼. 줄라면 노란 색깔로 주시오. <laughs> 아유 세상에. 노란 놈 아까워서 못 죽었지. 어? 누가 뭐라고 그랬어? 아이고 근데 혼자 오셨어요 사장님? 혼자 오셨어? 아 사모님 같이 오셨어? 어디 갔어요? 빨리 가보세요. 바람 피우러 갔어요. <laughs> 딴 놈하고 지금 딴짓하고 있는데 가봐. <laughs> 딴짓하고 있어. 바람 피우러 갔어. 자, 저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시방부터 어차피 오프닝에 요거 보러 왔으니까 장구 치는 거 보러 왔지? 박수 한번 쳐봐. 장구 치는 거 보러 왔지? 그래 알았어. 인연 장구가 보고 싶어서 왔으니까 그래. 장구타령 들어놓고 인연 한번 멋있게 할게. 그러고 나서 오늘은 나도 바뀌었습니다. 순번이. 요거 치고 나서 내가 드럼 치면서 여러분들 80년도 90년도에 나이트클럽에서 스탠드바에서 들었던 노래 멋있게 내가 한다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옷을 갈아입고 바로 이 자리를 갈아입고 한 맺힌 여자 각설부터 시작해서 장장 2시간 동안 이제 공연 모시겠습니다. 지금은 안 울어. 재밌는 시간이니까 이따가 공연할 때 내가 울게. 아시겠죠? 다시 한번 해봐. 자, 지금부터 자 국내 최고의 자 북장구, 이것이 바로 우리 국악의 창구요, 우리 국악의 북이요. 북도 갖다 놔. 북하고 창구하고 같이 연결하. 자 창부터 어?
화이팅! 봉구 봉구 서봉구.
저년들은 어디 사년들이요? 아, 그나저나 언니들은 어디서 사는데 그 연병을 했어요?
아, 우리 봉구씨 사랑해요.
봉구씨 사랑해요?
네.
내 스타일이 아니네요.
아, 감사합니다. 다행이야.
<laughs> 아, 저도 이 맛이 까다롭습니다. 죄송합니다. 까다로워. 자, 그럼 지금부터 자 창부타령을 들어놓고, 자 세계적인 북장구를 놓고 꽹과리 함께 세 개를 한꺼번에 꽹과리, 창구, 북을 한꺼번에 동시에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리요 경례. 또 박수치 4, 4, 음악 올려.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 서늘한 달빛 마음을 달래고 가버리는 사랑 사랑이 달빛인가 달빛이 사랑인가 텅 빈 내 가슴 속에 사랑만 가득히 쌓였구나. 사랑 사랑 사랑이라니 사랑이 무엇인가. 보일 것이 아니 보이고 잡힐 듯 하다가 놓쳤으니 나 혼자만이 고민하는데 그것이 사랑의 근본인가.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친다고 서로 말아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보느니 알건만 모진 손으로 꺾으다가 시들기 전에 내버리니 버린 것을 아니거든 무심코 밟고 다니 힘들하니 슬플 성가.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만나보진 못하리라. 띠리띠 띠리띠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주광물새 달 밝은 밤에 어떤 이내 몸이 어둠 칭칭 밤안에 멜로디도 홀로 누워 경적적 야심토록 친구란석 잠못 들고 몸부림에 시달리던 또 다른 오늘구나. 오늘도 눈으로 새벽마취를 하였구나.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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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화자 좋네 만나놀지 못하리라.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어지러운 사바세계 어찌 할 고파이 없어. 모든 미련 다 떨치고 삼강벽들을 찾아가니 송죽바람 쓸쓸한데 우견조차 슬피우네. 괜찮다 물려이야 나도 울고 나도 울어 싶냐. 삼경 깊은 밤을 같이 묻어 세월아. 얼씨구나 좋다 지와라 좋네. 아니 놓지는 못하리라.
북이 너무 짧았다. 아, 다시 한 번 더 해. <laughs> 네가 나를 샀냐 이 새끼야. 한 번 더 하라 그러게. 네가 해봐라. 족뱅이 친다. 씨발 죽겠다 이 새끼야. <laughs> 한번 해봐라. 족뱅이 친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봐. 그러면 내가 진짜 오리지널 대표가 틀어놓고 이제 한춤 한번 칠까? 살풀이. 오줌 싼다 춤추면. 내가 이거 살풀이 춤을 추면은 텔레비에 나오는 살풀이는 춤도 아니네. 춤도 아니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보쇼. 와, 아따 씨발 어디서 떼거지로 불렀다냐. 갑자기 <laughs> 떼거지로 불렀네. 알았어. 그나마 사진 박고요. 이쁘게 박아주시오. 박았어. 그러면 이제 번호 박았으면은 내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영정사진 하나 찍어주시오. 빨리 찍어 이 새끼야. 너도 찍으러 오냐? 남자는 찍어. 너는 이걸 찍어. 야, 너는 이걸 찍어. <laughs> 자겠네. 어머머, 전인 아저씨 동영상을 찍고 자빠졌네. 너는 동영상 너 지금 딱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라고 그러지. 개같은 년 똥구녕이나 찍어라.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무 짜고 안 되게요. 자, 수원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제가 수원에 살면서도 자주 공연을 못 뵈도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너무 바쁘다 보니 올 시간이 없습니다. 진해 군항제 제가 하다 왔어요. 이번에 서호공원에 정말 이렇게 큰 벚꽃이 열렸으니 한번 와주십사 해서 제가 마당에서 공연하다가 왔습니다. 박수 한번 진짜예요. 공연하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뭔 얘기냐면 아까도 있죠. 사람을 한번 죽어서 풍만사체따라 다시는 모르는 게 인생살이래.
늘 가는 데마다 하는 얘기인데, 영어는 전두환 대통령 앞전에 이승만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현직 박근혜 대통령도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기 있는 각설이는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일단 구슬합니다.
엄마 있잖아.
내가 구슬하는데 나
여쪽에 진흥청에 각설이 하는 거 그거 보러 와서
대한민국 역사상
너거 가가지고 좀 뭐 하고 좀 있어라. 엄마 이거 좀
계속 웃지 마라. 뜯어먹는 편이야. 웃지 마라.
아.
이걸로 물리면 너는 죽는다. 웃지 마라. 이걸로 물리면 너는 못 나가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서 내가 구슬하는데 대한민국 잘 되라고 가는 곳마다 구돈년이 나요. 이제 신이 들어와. 씨발 신이 들어와야 하지. 씨발 신이 안 들어와. 헝거냐 들어가. 천지신명님 저르비나이고 부처님 천비나이고 나라님 천비나이다. 수원하고도 농촌진흥청 220단지 18번지 지신님 저르비나이다.